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와, 이거 십일 일 걸려서 겨우 샀죠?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거의 이 주 가까이 걸려서 샀는데 뭐 오늘은 모먼트 피를로 후기를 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이거 명예의 전당 간지나니까 한번 등록해 주고요.
Oh gosh, she's such a tease, fitting lips, bruised knees.
사진도 한번 찍어주고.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자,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모먼트 피를로가 속도도 좋아지고 골결도 좋아지고 양발에다가 몸싸움도 좋아졌습니다. 그 상향된 능력치들이 체감이 되는 장면인데요. 센터백 둘을 달고 그냥 턴스핀 갈겨서 골을 넣어버리는 모습입니다. 기존 시즌에 비해서 그 낮았던, 좀 모자랐던 것들이 굉장히 보완이 많이 된 모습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그 피를로 슛 매크로 수준인 건데 여기서 요런 식으로 한 요 거리에서 이렇게 때리잖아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더라고. 자, 두 번째 매크로 슛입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들어가요. 어때요? 쉽죠? 아, 슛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번에도 제비가 버텨주고 들어오는 피를로에게 피를로가 원터치 바로 빠른 템포로 슈팅. 쉽죠? 자, 빌드업 상황입니다. 피를로가 지단에게 톡 찍어주고요. 여기서 씨에이에스 fake 한번 써주고 들어오는 피를로에게 주면 피를로가 그냥 중거리 슛 갈겨버리기. 그러니까 저 지역에서는 거의 매크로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 영상도 똑같아요. 이렇게 치고 들어가다가 여기서 그냥 매크로. 근데 내가 저 위치에서 골이 들어간 장면만 편집한 게 아니야. 그냥 슛 장면을 다 편집했는데 골이 들어간 거야. 그리고 모먼트 피를로가 제일 무서운 점, 양발 피를로라는 점. 궤적 보이시죠? 다음 약발 슛도, 그러니까 약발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 여튼 양발 왼발 슛인데 이 궤적 보세요. 미쳤죠? 위에서 감겨서 밑으로 떨어지는 궤적. 자, 이번에 달로가 찔러준 거 반박자 빠르게 왼발 마무리. 그러니까 나도 피를로를 되게 오래 썼는데 이게 피를로 왼발 슛이 장착이 되니까 진짜 무섭더라. 이거 봐봐. 다 꽂혀. 이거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이제 제트디 갈긴 건데 궤적 미쳤죠 그냥. 그러니까 골 결정력이 상향된 게 그냥 체감이 확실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잘 잡아놓고 간결하게 슛. 그러니까 저 위치에서 공간 내주잖아. 그럼 그냥 키퍼랑 일 대일 수준이야 거의. 그러니까 다음은 수비 장면인데 이게 피를로가 속가가 빨라지다 보니까 이런 장면이 나와. 그러니까 수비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다음 씬은 거의 박지성을 연상케 하는 활동량과 태클과, 봐봐 여기서 피를로가 끊겼어. 근데 지금 속도 봐봐. 피를로 속도. 저기 ICON으로는 저 속도가 절대 안 나와요. 그리고 또 뒤에서 짱 보고 있죠. 지금 짱 보고 있다가 계속 길목만 막아줘. 그리고 들어오는 거 여기서 컷. 그러니까 몸싸움이랑 속도가 좋아진 게 체감이 확 되죠, 이거 보시면. 그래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쓰게 됐다. 이거 봐봐, 뭐 개인기도 원래 좋았고. 그러니까 피를로로 이렇게 전진하는 플레이는 잘 안 하잖아요. 근데 그냥 자신 있게, 그러니까 예전엔 골결이 안 좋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줬단 말이야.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 큐더블유 궤적 미쳤죠. 그러니까 피를로 패스 좋은 건 다들 아시니까 일부러 많이 안 넣었어. 요것도 드리블이랑 그런 코어 스탯이 좋아지니까 뭐 다 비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골결 보면 지금 거의 다 상단으로 꽂혀. 자, 이런 패스도 피를로 말고 다른 애들이 찌르면 공이 이렇게 안으로 안 들어와. 바깥으로 가지. 근데 안으로 딱 들어와 주는 모습.
자, 역습 상황에서 제비한테 패스한 거 지단이 받자마자 플립플랩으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자, 피를로 프리킥 좋은 건 너무너무 유명하죠. 그냥 달인이지 달인. 그러니까 나중에 프리킥 강의도 한번 해야겠다 이거. 자, 요 정도 거리에서는 윗방향 오른쪽 방향 누르고 D를 거의 두 칸에서 세 칸 사이 요런 식으로. 근데 확실히 피를로가 뚝 떨어지는 궤적이 좀 달라 다른 선수들이랑. 킥 폼도 미쳤지 지금. 개멋있지 킥 폼. 킥 폼 봤어? 그리고 이거는 내가 실축 피를로 같아서 넣어봤는데 이거 발등으로 꾹 눌러서 장거리 패스하는 거, 이거 궤적 미쳤다. 아, 너무 멋있어. 그리고 또 끝까지 침투해서, 그러니까 원래 피를로로는 이렇게 페널티 박스 안에서 이런 플레이는 잘 안 해요. 근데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이제. <laughs> 자, 그리고 네스타가 커팅해버리고, 자, 빌드업 가볼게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피를로 그 매크로 슛을 견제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요번에 슛하는 척하면서 터치하자마자 scoop turn 가져가주면서 드리블로 심리전 해주는 모습이고, 자, 요번에도 피를로가 가운데서 경기 풀어주는 모습, 지단도 멋있는 패스. 그래서 제비로 쭉 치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확실히 속도랑 몸싸움이랑 이런 코어 스탯들이 좋아지니까 아니 수비가 너무 쉬워 지금도 보면은. 그러니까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서 저렇게 방해를 해주더라고. 자, 이번에도 수비 장면인데 피를로로 이렇게 계속 길목 막다가 상대가 한 번 더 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몸통 박치기 해주는 모습. 자, 역습 상황에서 네스타가 몸으로 끊어주고 돌려놓고 바로 빌드업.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게 탈압박 장면인데 이게 다른 카드들은 이렇게 자신 있게 중앙에서 탈압박을 이렇게 못해. 몸이 유리몸이라서. 저거 다른 피를로 카드들은 교통사고 상황이야 저런 건. 못 버텨. 자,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진유에게 제트더블유 이 궤적 봐봐. 아, 그냥 너무 이게 공속도를 다 살려서 게임을 플레이하기 너무 편하다니까. 이것도 그냥 큐더블유거든요. 브레메가 뛰어들어가는 속도 그대로 볼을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지지 않아요? 자, 이번에도 프리킥입니다. 아까랑 똑같은 command예요. 위 오른쪽 D 두 칸에서 세 칸 사이. 쉽게 넣죠? 다트 세레머니 한번 봐주고. 아유, 페이스온도 잘생겼어. 아, 간만에 게임 할맛 납니다 진짜. 그리고 다음 공격 상황 피를로, 제비, 지단 완벽한 하모니. 이것도 미쳤지. 체감이 너무 좋아지니까 엄청 공격적으로 쓸 수 있어 피를로를. 요거는 에시앙 태클이 너무 멋있어서 넣어놓은 거야. 센터백으로 에시앙을 쓰고 있거든 요즘. 아, 근데 진짜 확실해 확실해. 그 건장에서 나오는 폭력성이 있어. 자, 피를로로 커서 잡고 수비 중인데 빨라진 게 눈에 보이죠 움직임이. 자, 속가가 백이십 대라서 저게 그냥 체감이 너무 잘 돼. 자, 제비가 버텨주는 사이에 이제 선수들 침투해주고요. 한 바퀴 돌아서 피를로의 완벽한 패스로 시작되는 공격 전개. 그러니까 제비랑 지단이랑 합이 너무 잘 맞아서 지금 지단이 어그로 다 끌었잖아. 그래서 심리전하기가 너무 편해. 자, 지단 제비 조합은 진짜 뭐 제가 몇 년째 쓰고 있으니까요 또. 그러니까 둘이 쓰면 유-, 이상하게 움직임이 좋아. 뭐 요번 장면도 똑같은 건데 이제 제비가 요거 퍼터로 버텨주고 볼로라고 딩크 패스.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급하게 하지 말고 여유 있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진짜 실축 같은 장면이야. 그 삼자 패스라 그러지. 이거 봐봐. 여기서 지단이 끊고 피를로 제비 내준 피를로가 또 로빙 패스. 이 장면 너무 멋있지 않아?
그러니까 저 합들이 되게 좋아. 지뉴, 피를로, 제비, 지단 요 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야, 패스 너네만 잘하냐? 나도 잘한다 하면서 지뉴가 찔러준 패스를 제비가 퍼터로 완벽하게 따돌리고 침착하게 니어로 마무리. 제비 뛰는 거 보고 제트더블유 찔러주면 저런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또 역습 상황에서 이제 지뉴가 저 멀리서 뛰어들어오고 있죠. 지뉴한테 주고 여기서 심리전. 유잉, 심리전. 맛있었죠. 이거 패스 한번 더 줬어야 됐는데. 그리고 지뉴가 질 수 없다고 원맨쇼를 시작합니다. 자, back flip flap에 뛰어오는 수비수 반대 방향으로 마르세유. 기다렸다가 근데 상대가 키컨을 너무 잘했죠. 자, 빌드업 장면입니다. 그냥 예뻐가지고 넣어봤어요. 투레가 깊게 전진 패스 넣어주고 리턴 바로 내고 뒤에 있는 피를로에게 잠깐 템포 늦추는 척 했다가 뛰어들어가는 지뉴에게. 지뉴가 자리를 너무 잘 잡고 있지 지금 수비 뒤쪽으로. 퍼터를 넓은 쪽으로 쳐주면서 지뉴 뛰어들어갈 공간 만들어주고 여기서도 끝까지 침착하게 C 드리블로 탈압박해주고 라보나 마무리. 자, 이번에도 제비랑 지단 거의 둘이서 게임 다 푸는 모습인데 여기서 안쪽으로 패스 넣어주고 깔짝거리면서 수비 좀 흔들어주고 그리고 우리 팀 들어올 때까지 살짝 버텨주다가 지단이 딱 나오는 거 보고 여기서 퍼터를 역으로 쳐. 그리고 달려드는 심리를 이용해서 나노 드리블. 아, 이건 내가 봐도 맛있다. 그러니까 지단이 가격이 오른 이유가 있어. 요번 십 차 되고 나서 좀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원래도 좋았는데. 자, 지단 패스 너무 쉽죠. 그리고 제비로 계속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마무리. 그러니까 상대 수비수를 보면서 제가 드리블을 치기 때문에 그러니까 먼저 움직여주면 thank you죠. 제 개인기 홈트 영상 보시면은 제가 개인기랑 개인기 사이에 항상 걸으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 지단이 터치하자마자 플립 플랩. 이렇게 상대 입장에서 반응하기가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개인기 홈트 영상도 제가 고민 많이 해서 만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봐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에 플레이한 제 팀입니다. 다 콘 삼 카고 그리고 케미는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어, ICON 팀 성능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뭐 내가 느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 타임이 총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 하이라이트가 나왔어요. 자, 앞으로도 피를로 잘 키워서 이거 피를로의 아버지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오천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